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1월 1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시편 11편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다윗이 이미 하나님께 피했습니다. 하나님 안에 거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라는 거예요. 그럼 새가 위험할 때 산으로 도망하는 것처럼 이미 다윗은 하나님 안에 거하고 있어요. 주님이 피난처 안에 거하고 있는데 빨리 산으로 도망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안에 이미 거한 내가 도망갈 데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안에 거한 나는 가장 안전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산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 높은 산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코로나 가운데서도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지금 바닥을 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안전한 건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주님은 여러분 산보다 높으신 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산으로 도망가지 말고 주님 안에 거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여전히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지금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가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요. 그러니까 화살을 쏘려고 이 줄을 화살을 당긴 겁니다. 지금 나를 향해서 얼마나 두렵고 지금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나를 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터가 무너지면 의인은 무엇을 하랴? 믿었던 터가, 이 기초가 다 무너지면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기초가 무너지고 터가 무너지고 아, 정말 이거 어떻게 살지? 이러할 때가 우리에게도 오게 되죠. 근데 여호와께서는 여전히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여전히 계시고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해 주십니다. 그럼 터가 무너진 것 같고 악인이 나를 위해 화살을 쏘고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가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여전히 성전에 계십니다. 주님은 변함없이 하늘에 계십니다. 주님의 눈은 우리를 통촉하시고 주님의 안목은 우리를 감찰해주고 여전히 나를 바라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변한 게 없으세요. 우리의 믿음이 변하고 우리가 두려워서 하나님보다 다른 것이 더 안전한가 찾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시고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여전히 성전에 계시고 여러분 안에 살아 계십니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들을 여전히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고 심판의 그물이죠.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에 소득이 될 것이지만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축복. 우리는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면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 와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한 것이 산으로 도망가는 것보다 훨씬 안전하고 귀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죠. 오늘도 그 주님 안에 거하여 승리하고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보다 더 안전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위급하고 힘들 때 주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께로 도망가게 하시고 하나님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